안녕하세요.
후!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이고야, 눈 온다 이거. <laughs> 올라가, 쭉쭉 올라가. 눈 밟고 올라가, 괜찮아. 쭉쭉쭉쭉 올라가. 쭉쭉쭉. 쭉쭉쭉. 그렇지.
아빠, 근데 눈을 밟고 가니까 눈이 없어져.
어, 그래, 맞아. 눈 발자국 생기지. 가자, 올라가 보자. <laughs> 주희가 그렇게 바라던 눈이네. 야. 예. <laughs> 오. 오. 야, 눈사람 만들 수 있겠다, 우리. 가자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<laughs> 눈이 옵니다. 눈이 와요.
짜잔.
아, 와.
아빠 잘 봐봐. 나 저만큼 던질 수 있는지 볼까?
어, 해봐.
야!
오, 야, 멀리 갔어. 멀리 갔어. 난이도, 어, 넌 해봐.
뚠뚠.
던져봐. 예! 아이고, 잘했어. 자, 모자 좀 제. 오, 눈사람이네.
야.
잠깐만, 너무 가까이, 한 요 정도. 오케이. 우와, 이제 눈사람이네. 잘했어.
아니야, 빙수야.
빙수야? 무슨 눈빙수?
눈빙수. 야!
나연아, 들어와.
아따. 아따, 춥다.
또 손
보니까 물이 있어.
주희야, 조금만 더 옆으로 가줄래? 나연이 좁잖아.
안녕하세요. <laughs> 눈이 왔어요. 맞지?
눈이 왔어요. 한번 나가볼까요?
오는 소리가 들리긴 해.
잠깐 보자. 우와. 야, 어떡하냐. 가자.
어메, 이게 뭐야? 에잉?
어우.
아빠 텐트!
텐트 무너지겠다, 야.
오, 이게 뭐야, 아빠?
우와. <laughs> 우와.
아, 눈이다.
와.
이게 뭐야, 이게? 우와.
엄마 나연이 좀 살려주세요. 아, 그 잠옷 따는. 어, 추워. 준내 안녕해줘, 안녕해줘.
안녕.
나연아. <laughs>
이거 내가 만든 거야.
아, 그래? 잘 만들었어. 요. 아. 준나야.
안녕.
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유, 멋지게 만들었네요. 이거 뭐예요? 설명 좀 해주세요.
깔끔하지, 아빠? 아빠, 근데 이거 깔끔하지?
설명 좀 해주세요. 이게 뭐예요?
몰라요, 성이에요.
이글루 같네, 이글루. 이글루네, 준현아.
여기 앞에 문도 있다.
문도 있어, 보자. 구멍 뚫었어?
어, 여기. 구멍은 아니고 그냥 이렇게.
오, 잘했네. 망치로 두드리면 되겠다.
아니야.
그 위에 거, 이건 뭐예요?
에?
위에 거.
이거요?
어.
이거, 이거는 그냥 통인데요. 그, 뭐, 과학할 때 그, 뭐, 과학 물 넣는.
그거 할 때 하는 거야? 예쁘네요.
아, 아빠 나 모양지 물통 안 하게 이걸로 쓱싹쓱싹 밀고 있다.
부드럽게.
어때? 음?
준나야, 대구에는 일월달하고 십이월달에 눈 안 오는데 여기 삼월에 눈이 오노.
응?
와, 장난 아니다.
이제 그만 붙일래? 안녕하세요.
후!